이거는 이만희가 어떤 시계를 찾다, 이걸 마치 시그널을 해석하듯이 모든 언론들이 매달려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이만희가 친 어떤 덫에 들어갔고, 이만희 계속 끊임없이 감염병 문제를 정치 역학 안에 두려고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언론은 거의 좀비 같은 수준으로 전혀 벗어나지 못하고 질질 끌려가고 있는 형국이라 보여집니다.
이만희라는 사람이 언론에서 만나기 쉽지 않은 분이잖아요. 국민들이 바랬던 질문이 분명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신천지 교인들이 보건당국에 적극적으로 협조하도록 분명한 약속을 사실 받고 싶었겠죠. 기자들은 분명히 그런 역할을 했어야 한다고 보는데, 첫 질문이 본인은 영생불사한다고 생각하느냐, 코로나십구도 마귀가 한 일이라고 정말 생각하느냐. 저는 이거 그냥 망신주기용 질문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신천지에 대한 전 국민의 분노나 비판하고 싶은 그 마음을 한번 이용해보겠다, 이런 생각밖에 사실은 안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해당 기자회견 이후에 언론에서 또 주목을 한 게 있어요. 바로 신천지 이만희의 손목시계입니다.
그 당시 기자회견을 할 때 누군가가 줌을 해서 시계를 잡았다라는 거죠. 그 이후부터 다른 신천지 기사들도 다 사라지고 인터넷에 있는 모든 기사들이 다 일로 쏠려갔습니다. 이만희 계속 끊임없이 감염병 문제를 정치 역학 안에 두려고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이 퍼포먼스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만희 총회장이 그럴듯하게 만들어놓은 스테이지 안에서 아무것도 얻어내지 못하고 퍼포먼스를 중계하는 것밖에 역할을 못한다면 평범한 시민들이 가서 그냥 자신의 카메라로 찍어서 올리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시계 관련해서는 경향을 비롯해가지고 이만희 개인과 박근혜 대통령을 연계시키려는 기사가 꽤 있었던 것 같고, 반대쪽에서는 그 커넥션을 부인하려는 기사들이 나왔는데, 저는 양쪽 다 이 사안에 대해서만큼은 정말 똑같은 수준에서 비판받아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대중이 원래 가지고 있던 관심만 쫓게 되면 결국에는 선정성, 자극성으로 갈 것이고, 그러는 바람에 우리가 정작 생각해야 될 이 재난을 극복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에 대한 집중력이 떨어진다. 저는 이게 가장 큰 문제였다는 생각이 들어요.